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봄철 건강 관리에 대한 팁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 알레르기 조심하세요. 봄철에는 꽃가루 알레르기가 심해질 수 있어요. 외출 후에는 반드시 옷과 머리를 털어주고 얼굴도 깨끗이 씻어주세요. 두 번째는 면역력 증진 음식이에요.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섭취하세요. 딸기, 키위, 그리고 브로콜리 같은 게 좋아요. 세 번째, 규칙적인 운동은 필수입니다. 따뜻한 날씨에 맞춰 산책이나 자전거 타기 같은 운동으로 활력을 느껴보세요. 네 번째는 수분 섭취입니다. 수분 부족이 면역력을 떨어뜨릴 수 있어요. 하루에 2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는 것을 목표로 해봐요. 마지막으로 좋은 수면 습관이에요. 충분한 수면은 건강 유지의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. 규칙적으로 7에서 8시간의 잠을 자도록 해요. 이 내용들 꼭 기억하시고 건강한 봄철 보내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